안녕하세요. 오늘은 임장영상은 아니구요. 제가 경매물건을 검색하다가 인천 서구 신현동에 있는 다세대 물건을 봤는데 거기서 생소한 용어를 보았어요. 토지이용계획에 현상변경허가대상구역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아무래도 허가니까 규제사항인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뭘까 검색해 보았더니 국가지정문화재 보호물, 보호구역의 현상을 변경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에 허가를 받아야 하는 지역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신현동을 몇 번 가봤었는데 문화재를 본 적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도 현장에 가면 뭐 주변에 있겠지 하고 가봤는데 아무리 봐도 문화재가 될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사실 이백 미터 안에 있었는데 못 보고 왔어요. 임장을 가서 반경 이백 미터도 안 살피고 왔다는 사실을 집에 와서 알았거든요. 반성할 일이죠. 먼 길을 가서 미처 보지 못하고 오면 왠지 찜찜한데 그럼 어떤 문화재가 어떤 규제로 있는지 미리 살펴보고 가는 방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문화재청을 검색해서 문화재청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아래쪽에 문화재 공간정보를 클릭, 주소 검색란에 알고 싶은 곳의 주소를 타이핑하고요. 검색 결과를 클릭, 문화재 보존정보에 대해 검색이 됩니다. 여기는 문화재명이 인천 신현동 회화나무라고 나오네요. 아래를 더 내려보시면 인천 신현동 회화나무 사진과 허용 기준이 나오죠. 일 구역, 이 구역 나눠서 규제사항이 나오고요. 공통된 허용 기준이 나옵니다. 옆에 위치 표시를 눌러보시면 지도의 일 구역 위치 범위와 이 구역 위치 범위가 나오고요. 해당 주소는 이 구역에 속하고 인천시 도시계획조례 등 관련법에 따름이라고 나옵니다. 이렇게 먼저 간단히 조회해 보시고, 어, 임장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완벽한 임장과 완벽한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